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세월호의 사건 2013년인가 4년인가 어쨌든 네, 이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. 참 안 같던 상황이죠. 네, 이렇게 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야외 영상을 이제부터 찍을 건가 아니면 안 찍을 수도 있고요. 네. 네, 이렇게 슬픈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. 이렇게 슬픈 이야기는 처음 봤습니다. 세월호는
침대는
진짜 모든 학생들이 다 죽어가면서도 선장은 혼자 탈출했습니다. 네, 선장은 이렇게 네, 끝났고요. 선장은 죽었어요. 뭐라고 말해야 되냐. 선장은 뒤졌다고 해야죠. 감옥에 갔으니까. 네. 죄송합니다. 네. 선장 나쁜 새끼입니다. 네, 이만 빠빠.